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통마늘 반접을 준비를 했는데요. 통마늘을 이렇게 흙이 좀 있어서 좀 한번 씻은 다음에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한 커플 정도 이렇게 벗겨주세요. 마늘지 담그느라고 힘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laughs> 마늘 까기가 워낙 힘들잖아요. 이 겉껍질을 또 벗겨내고 그리고 또 이제 속껍질까지 다 까야 되니까 많이 힘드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또 지금 통으로 마늘지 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늘을 이렇게 까주세요. 또 이렇게 쉽게 까기 위해서 여러 방법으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먼저 뿌리를 먼저 잘라내고 이걸 한번 벗겨줘도 돼요. 그건 이제 수월한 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저도 뭐 이, 이 방법으로 했다 저 방법으로 했다가 그렇게 하기는 해요. 이렇게 마늘을 겉껍질을 이제 다 깠는데요. 요게 이제 마늘을 꼭 겉껍질을 깨끗하게 이렇게 다 깠잖아요. 이거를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마늘지를 담을 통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게 반접인데 이거를 이제 뿌리를 잘라내고 껍질이 있다 보니까 이게 한 몇 킬로 나가냐면은요, 한 일 점 칠 킬로 정도? 좀 마늘의 또 크기와 또 반접이라도 다를 거예요. 키로는요. 네, 이제 이렇게 담아주고요. 일단 생수를 생수하고 식초하고 이 대 일 비율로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생수를 사과 식초예요. 네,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주고요. 요게 물 오백 밀리리터인데요. 그러면은 생수는 이 리터를 넣었어요. 그리고 식초는 일 리터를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아까 한 컵 오백 밀리리터 넣었기 때문에 또 오백 밀리리터를 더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잠기게끔 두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잠기잖아요. 그쵸? 이렇게 잠기니까 이렇게 해서 한 십오 일 정도를 숙성을 시켜주세요. 십오 일 정도 숙성을 한 다음에 이 물을 따라 가지고 이제 소스를 만들어서 버누면은 맛난 장아찌가 되어져요. 간장 장아찌가 아니라 소금으로다가 하는 건데 깔끔하니 맛있거든요. 제가 마늘도 알알이 까가지고 마늘지를 그렇게 해서 올렸거든요. 영상에 올렸거든요. 삼 년 전에 올렸던 것도 있고 그 영상이랑 또 요번에 또 새로 올린 것도 있는데요. 한번 그거 보시고 요새 이제 마늘지를 담는 철이니까 마늘지를 많이 담아놨다 드세요. 요거는 이제 까기가 너무 힘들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통으로 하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먹을 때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쪽 빼갖고 먹으면은 또 괜찮거든요.
네, 이렇게 이제 십오 일 동안 숙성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십오 일 된 걸 가지고 이제 소스를 만들게요. 네, 이제 지금 십오 일 숙성된 걸 가지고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요게 지금 이제 십오 일 숙성을 시켰는데요. 한번 볼까요? 지금 이래 물이, 마늘 물이 이렇게 좀 노릇노릇하게 지금 변했거든요. 이제 요거를, 마늘을 건져줄 거예요. 이렇게 이제 마늘을 건져주고요. 여기다가 체에 받쳐서 조금 지저분한 거를 이렇게 빼줄게요. 여기 솥에다가 이제 소스를 끓여줄 건데요. 이제 이게 바로 식초물이거든요. 이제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식초물 이러면 식초하고, 식초하고 물하고 희석해 놓은 걸 식초물이에요? 아니면은 마늘지에서 따라 놓은 식초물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당연히 마늘지를 담가 두었던 식초물인 거예요. 이 식초물을 가지고 식초물 비율이 십, 설탕 삼, 그리고 천일염 일. 그래서 삼, 십 대 삼 대 일의 비율로 이걸 희석을 해줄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일단 식초물이에요. 열 컵을 넣어줄게요. 요게 이제 몇 컵인지 볼게요. 다섯 컵. 약간 다섯 컵이 안 되는데 다섯 컵이라고 하세요. 조금 모자라거든요. 한 이십 밀리리터 정도 모자라는데 다섯 컵이라 생각하세요. 그래서 열다섯 컵이에요. 네, 근데 이, 이게 솥이 너무 작아요. 큰 걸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네, 십 대 삼 대 일이잖아요. 식초물이 십이니까 지금 식초물이 열다섯 컵이에요. 그러면은 설탕을, 자, 설탕을 네 컵 반을 넣어주면 되거든요. 네 컵, 네, 네 컵 반을 넣어줬어요. 천일염 한 컵에 백오십 그램 나가거든요. 네, 천일염은 한 컵, 천일염은 반 컵, 한 컵 반을 넣어주는 거예요. 네, 요걸 갖다가 이제 끓여서 완전히 끓여서 식힌 다음에 이제 부어놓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끓여줄게요. 설탕이랑 소금이 녹아야 되니까 이거를 녹여주세요. 네, 이제 소금이랑 설탕이 다 녹았는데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끓여주세요. 넘치는지 잘 보셔야 돼요. 이제 식초물이 소스가 지금 이제 끓고 있는데요. 이걸 가지고 이제 불을 끄고요. 이렇게 해서 식혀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제 식혀줘야 돼요. 네, 이제 다 식었는데요. 소스가 이제 이걸 이제 통에다 부어줄 건데요. 여기 마늘을 이제 넣어주고요. 이제 소스를 부어주세요.
네, 이렇게 부어 놓고요. 이렇게 누름기를 넣어주고요. 이렇게 빈 접시를 하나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뚜껑을 덮어서 이대로 숙성이 되면 보름 또는 이십 일, 보름에서 한 이십 일 정도 되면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보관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마늘지를, 통마늘지를 담았던 걸 가지고 이제 맛을 보도록 할게요. 오늘 세상 쉬운 통마늘지를 담았는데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깔끔하게 담은 마늘지를 먹어볼 건데요. 이게 원래 이렇게 한 통인데 반을 이렇게 갈라서 이렇게 판에서 먹으면 수월하게 먹기가 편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파서 먹으면 맛있어요. 음. 힘들게 여러분들도 알알이 까서 하기 힘드시면, 또 지금 막 바쁜 시기에 힘드시면 그냥 이렇게 해놓고 또 요거를 가지고 이제 먹기 전에 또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 또 그냥 까면 되거든요. 이거를 까가지고 먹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laughs> 어차피 까야 되거든요. 어차피 까야 되는데 까기가 너무 힘드니까 일단 담아놓고, 그리고 이제 시간을 조금 내가지고 그때 이제 조금씩 까가지고 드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또 먹어도 아주 이렇게 먹어도 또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이렇게 드시고요. 마늘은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마늘은 비타민 E 성분인데, 어, 비타민 E 성분은 지용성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된다. 적당히 드셔줘야 돼요. 네, 그리고, 어, 그러면은 마늘의 효능에 대해서 잠시 살펴볼게요. 마늘은요, 면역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면역력이 저하됐을 때 마늘을 먹어주면 면역력이, 예, 좋아지고요. 그리고 말리, 마, 마늘에는 알리신이라고 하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위궤양이라든지 또 우리가 이, 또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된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마늘을 드셔주시면 헬리코박터균도 없어진대요. 그리고 식중독균도 없어지고, 어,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피부병과 같은 세균성 질병도 예방을 해준대요. 그리고 항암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고 합니다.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면역작용을 향상시킴으로 인해서 항암작용을 한다 합니다. 그리고 피로회복에 아주 좋고요.
그리고 간 기능을 증진시킨답니다. 마늘은 해독작용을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에 아주 좋다고 해요. 우리가 보면 이제 콜레스테롤이 좀 많잖아요. 그런데 이 마늘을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해주고 그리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준대요. 그리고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요. 마늘에는 설펜산이라고 하는 성분으로 인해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준다 합니다. 그리고 당뇨병 개선에도 아주 효능이 있다고 해요. 알리신 성분과 또한 비타민 비 식, 나인이 있음으로 인해서 췌장의 세포 기능의 활성화를 시키는 역할을 한대요. 그러니까 췌장, 췌장이, 췌장의 세포가 제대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슐린의 분비를 원활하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뇨병 개선에 도움이 된다 합니다. 오늘 세상 편한 통마늘지를 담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